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시장은 강하게 올랐으며 드디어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천억 원 넘게 매수하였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도 유럽, 미국 할 것 없이 크게 올랐는데요. 매크로 환경이 꼭 좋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어제 시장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냥 닥치고 숏 커버였습니다. 주식이며 원자재며 할 것 없이 강한 상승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무엇이 나사가 빠져있는 부분인지, 그리고 이 반등은 얼마나 갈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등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수요일 우리 시장은 과도한 undershooting으로 마감됐었죠. 특히 오장의 삼백오 선을 깬 것은 좀 오버액션이었다고 봅니다. 하지만 리스크 관리를 안 할 수는 없었는데요. 오늘 시가 또한 시장 참여자들이 긴가 민가 하면서 아, 이 갭상승을 따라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이미 삼성전자 호가가 들썩이기 시작했고, 삼성전자의 초반부터 강력한 현물 숏 커버링이 들어오기 시작하자 외국인들은 현선물 동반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또한 옵션 시장에서는 위클리 옵션과 먼슬리 옵션에서 콜 옵션을 대량 매입하면서 강한 상방 포지션을 구축했는데요. 특히 위클리 옵션 만기였던 오늘 개인과 외국인이 위클리 옵션 콜 옵션을 샀어요. 그래서 기관들은 당연히 어? 개인들이 콜 옵션을 사네? 뭐 외국인도 있었지만 뭐 초반에는 양매도로 위클리 옵션을 양매도로 대응했는데 열한 시 이후에 기관들이 이 감마 리스크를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클리 콜옵션 환매수를 대량으로 한 등 오후 들어서 시장 상승에 부채질을 하게 됩니다. 또한 외국인이 먼슬리 콜옵션 대량 매수도 눈에 띄는 부분인데요. 거의 뭐 백스프레드 수준이 강한 콜옵션 매수를 만기주를 코앞에 두고 쌓았다는 것은 오늘의 상승이 이 하루짜리 상승이 아닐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현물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주식 매입이, 특히 삼성전자의 천오백억 매수가 눈에 띕니다. 그동안 삼성전자를 천억 단위로 매수한 게 정말 뭐 손에 꼽을 정도였는데 간만에 매수가 들어왔어요. 하지만 인덱스 전체 매수가 들어왔다고 보기에는 한 이 퍼센트 부족하죠. 아직까지는 그냥 숏커버 위주의 주식 매수가 있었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동안에 쌓인 어마어마한 양이 공매도죠. 이 외국인이 장중에 칠천억 넘게 선물을 했습니다만 현물은 천오백억밖에 매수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수는 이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오를수록 더욱 강한 숏 커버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숏을 쳤는데 이게 이 퍼센트씩이나 올랐는데 그러니까 천오백억을 샀는데 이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아, 이 퍼센트나 올랐어요. 그러면 앞으로 뭐 조 단위를 사게 된다면 그러면 얘가 얼마나 오를 거예요? 물론 그동안에 뭐, 뭐 사십 조 넘게 이제 매도를 한 외국인들이 그걸 다 산다, 이것은 아니지만 그만큼 숏커버에 대한 수요는 존재한다는 거예요. 지수가 오를수록.
자, 이 방금 마감한 해외 시장 같은 경우에도 이 닥치고 숏커버가 들어온 하루였어요. 근데 이런 매수세가 과연 우리 시장에도 영향을 줄지는 봐야 되지만 어쨌든 어중간한 갭상승이 나왔다고 해서 매도 관점을 갖기보다는 아, 이번 반등은 꽤 강하고 거칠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잘 버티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하나 시장에서 주의 깊이 볼 것은 오늘 이 상승으로 시장이 이 삼백에서 삼백십 구간 여기를 이 위로 탈출할 가능성이 커졌어요. 방금 마감한 야간 선물 시장에서 삼백십일 선에 올랐었다는 것이 투자자들에게 갖는 의미는 이번 주 내내 콜옵션 삼백십 이하의 평균 발행 단가를 넘어서는 시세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켓메이커가 됐든 단순 양매자가 됐든 이 갭 상승 시 현물 매도를 강하게 때려 부어서 시장을 꺾지 않는다면 이 콜옵션 매도에 대한 환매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번 상승이 별일 없으면 다음 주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건데, 왜냐면 이 외국인들이 먼슬리 콜옵션을 대량 매수해서 백스프레드 구성했거든요. 이 backspread 포지션이 뭐냐면 현재 위치에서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가만히 있으면 이른바 그 똥창이라는 구간에 뚝 빠져서 굉장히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무조건 아래로 내려가든지 아니면 위로 올라가든지. 근데 아래로 내려가는 것은 얼마 돈이 안 되고 위로 올라가야만 급등이 나와야만 돈이 됩니다. 그래서 이 거래가 이제 외국인이 한 건데, 문제는 이 거래의 거래 상대방이 개인이 아니에요. 기관, 특히 금융투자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그러면 어, 외국인이 거래에 맞서 이제 콜옵션 매도를 했는데 지수가 계속 급등한다. 그러면 얘네들은 환매를 해야 되거든요. 아니면 현물 매도를 해서 콜옵션 누른지 그걸 둘 중에 하나 해야 되는데, 이걸 잘 보면 오늘 오후 두 시 이십, 아, 두 시 삼십 분 이후에도 이 위, 먼슬리 만, 어, 위클리 옵션 만기 때문에 콜옵션 매도를 강화를 했죠. 그래서 위클리 콜옵션 위쪽을 꽝 시켰어요. 이런 식으로 기관 투자자가 위클리 콜옵션 매도에 대한 리스크를 현물 매도로 헤지를 하는데 다음 주에도 똑같이 현물 매도를 때려서 시장을 누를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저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위쪽으로 여전히 선물지수 삼백이십 선까지도 열려있다고 보고, 그리고 이번 만기 이후에는 그 이상도 열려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종합주가지수 이천사백오십에서 이천사백팔십 선까지도 열려있다고 봐요. 자, 이 부분에 대한 대응은 어떻게 할지는 각자의 문제가 되겠으나 시장이 바닥을 쳤을 가능성이 크고요. 또 어중간한 반등에는 숏을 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도 뭐 닥치고 상승이었어요. 조금 어이가 없게 느껴지는 것은 이 전일 매크로 지표들이 시장의 상승에 유의미한 영향을 줄 만한 것이 없었어요. 오히려 잘 뜯어보면 부정적으로 해석될 것이 많았는데 증시는 아랑곳 않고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어제 시장 흐름은 뭐 그냥 닥, 닥치고 상승이에요. 딸리 말할 게 없습니다. 뉴스 플로우로는 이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가 사임한 것이 유럽과의 관계 개선이 나오고, 그래서 이게 뭐 추가 재정부양책을 지원할 수 있다, 뭐 이런 긍정적 해석으로 증시가 올랐다고 하는데 글쎄요. 그리고 또 거기에 또 뭐 주요 원자재가 그 수요일 날에 급락을 한 것, 이게 뭐 유럽 증시 상승 원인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건 좀 아니거든요. 왜냐면 어젯밤 열 시를, 열 시까지의 그 흐름을 보면 아시아 세션에서 먼저 뭐 원자재들이 오르긴 해요. 그런데 기름은 얼마 못 올랐습니다. 그런데도 유럽 증시는 계속 그냥 올랐어요. 그리고 나서 열 시 이후에, 밤 열 시 이후에 유가가 아주 폭등을 하게 되죠. 그런데 유가 폭등에 유럽 증시는 밀리지 않았어요. 또 천연가스도 굉장히 크게 하-, 상승을 했는데 유럽 증시는 그런 거 밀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럽 증시 상승이 뭐 원자재 급락 때문이다? 그거 아니고 그냥 절대적 저점에 대한 확신으로 매수가 들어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재밌는 것은 미국 지수선물이 미국 본장 개장할 때까지 유럽 증시가 그렇게 오르는데 하나도 따라 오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유럽은 유럽대로 저가 매수가 들어왔고, 그리고 이제 미국 본장 들어와서 미국 증시가 상승한 것도 그냥 저가 매수가 들어와서 상승한 것이지 어떤 펀더멘털적 요인이 있거나 그런 것은 아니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매크로 지표가 좀 뭐가 이상하다고 생각된 것이 있었는데요. 전일 이 비달러 바스켓 중 유로화가 유난히 약세였어요. 어제 이씨비의 그 빌루아, 어, 프랑스 중앙은행 총재가 파편화 리스크에 대해서 새로운 대응 수단을 마련하고 있으며 이게 굉장히 강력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약간은 여지를 남겨놓는 발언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아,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겠다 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그 대책이 뭐든 간에 문제 요소가 있죠. 이 어느, 어느 특정 국가에 대한 국채를 더 사주겠거나 아니면 더 좋은 값으로 사주겠다 뭐 이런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러면 이런 어떤 유로존 내에 누구에게만 특혜를 베풀어 줄 것이냐 이런 문제도 생기는 거고요. 또 비용은 또 누가 부담할 것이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아요. 그래서 정말 심각해진 경우에만 사용하겠다 이거잖아요. 그럼 이게 뭐냐면 독일, 이탈리아 국채 스프레드가 지금 상황은 상관없어. 그런데 지난번처럼 과도하게 벌어질 경우에만 이런 식으로 사용하겠다 이거죠. 그러면 이거 뭐냐면 스프레드에 캡을 씌운 거예요. 굉장히 좋은 트레이딩 아이디어가 되는 거예요. 지난번에 기록한 유럽 국채, 독일 국채 스프레드 이백오십 비피 여기가 상단, 그리고 백오십 비피 여기를 하단 이렇게 잡고, 아, 백오십 비피 오면 독일 국채 사고 이탈리아 국채 열심히 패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찢어져서 이백오십 비피 온다. 그러면 뭐 이익 실현 어느 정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이씨비가 어, 이게 어떤 트레이딩의 어떤 아이디어를 제공해 준 겁니다. 자, 근데 이제 블룸버그에서 이런 보도가 나와요. 이 주 뒤에 있을 이씨비 정책회의에서 과연 새로운 정책 수단이 나올지 불확실하다. 그래서 이제 오늘 유로화가 유난 약세를 보였어요. 그리고 독일 국채와 이탈리아 국채 스프레드가 벌어졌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증시는 계속 강세를 보였어요. 근데 이건 뭐냐면 그냥 오늘은 뭐 아무런 뉴스 다 신경 안 쓰고 증시에는 대기 매수세가 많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상품 시장에서도 골고루 숏커버가 있었어요. 특히 오늘은 시장이 재미있었던 게 밤 열 시까지만 해도 기름은 위쪽을 단단히 틀어막은 채 기본적인 방향은 아, 원유 재고 발표 후에 결정하겠다라고 시장 참여자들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목요일 새벽에 발표된 에이피아이 원유 재고가 의외로 폭증이 나왔거든요. 근데 얼마 안 밀렸어요. 그리고 이제 그 에이피아이 원유 재고를 그 추이를 잘 보면 유월 팔일주부터 시작해서 삼 주 연속 그 원유 재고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지난주에는 한 삼백팔십만 배럴 감소로 나와서 어 이거 쇼티지인가 싶었는데 뭐 어제는 다시 삼백팔십이만 배럴 증가로 나왔어요. 자, 그러면 유가가 더 빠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동안에 과하게 밀렸다. 그래서 하방 시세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저가 매수가 유가를 단단히 받치고 있는 상황에서 아시아 세션에서 시장이 조금씩 위험자산 선호로 돌기 시작했죠. 그래서 반등이 시장이 마련되고요. 뭐 아시아 세션에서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중국이 부양책 기대감이 시장을 끌어올렸다. 뭐 이런 해석이 있는데, 근데 그보다는 그냥 저가 매수가 많았어요. 증시에도 저가 매수가 많았고 원자재도 원유에도 저가 매수가 많았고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폭등이 나온 건 아니었어요. 그 아시아 세션과 유럽 세션에서 구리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막 튀어올랐는데, 그래서 그때만 해도 한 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한 상태인데 기름은 얼마 안 올랐어요. 그런데 이 유럽 세션 들어서 텍사스 브렌트 기름 스프레드가 빠르게 축소됩니다. 어, 이거는 뭐냐면, 아, 오늘 밤에 이제 원유 재고 발표가 있는데 그 이벤트를 앞두고 숏은 최소한 안 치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스프레드가 축소되었어요. 그리고 밤 열 시 되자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고 텍사스 기름부터 강하게 숏 커버가 시작됩니다. 마침 옵션 만기가 이 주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이 원유 콜 옵션이 감마가 살아나기 딱 좋은 상황이었죠. 그래서 미국 본장 개장 후, 어, 전 삼십 분부터, 그러니까 밤 열 시부터 이 개장 후, 그리고 유럽 세션 마감할 때까지 유가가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 상승해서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요. 그래서 콜 옵션이 아주 대폭발을 하죠. 사실상 백이 점 팔 달러서부터 백사 점 팔 달러까지는 저는 이거는 펀더멘털에 의한 상승이 아니라 그 옵션, 콜 옵션 환매에 의한 상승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브렌트 마감한 새벽 두 시 이후에는 시장이 조금씩 밀려 내려와요. 그래서 백이 점 육 달러 선에서 현물이 마감을 했지만 기본적으로는 저가 매수가 강하게 들어온 하루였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영 시에 이아이에이 원유 재고 발표됐죠. 원유 재고 대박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시장은 잠깐만 눌려요. 그리고 나서 계속 더 백이 달러대에서 또 매수가 들어오면서 결국에는 유럽 세션 마감할 때 새벽 열두 시 삼십 분, 영 시 삼십 분에 원유가 고가를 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는 어제 같은 경우에 기름도 이 어떤 재고 발표 전혀 신경을 안 썼잖아요. 재고가 그렇게 많이 증가하고 에이피아이 원유 재고도 증가하고 이아이에이 원유 재고 증가했는데 그냥 저가 매수가 들어온 하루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리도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그 상해 금속거래에서 열리면서 강한 반등 시작됐어요. 그리고 엘엠이 세션에서는 더 강한 반등이 있었죠. 근데 이때 그 달러와의 약세 같은 어떤 통화시장에서 의미 있는 risk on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냥 이 정도면 매수할 만한 가격이라고 보고 펀더멘털 관계없이 숏 커버가 들어왔다라고 봅니다. 그 이번 주 수요일 아시아 세션에서 구리가 급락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 이 구리 가격이 엘엠이 가격으로 환산을 해보면 톤당 칠천 달러까지 내려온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이천십팔 년 이전의 가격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무슨 아무리 recession 할아버지가 온다 하더라도 과도한 눌림이라고 보는 건 맞죠. 자, 유럽 세션 정리하면 펀더멘털 개선 없이 증시도 오르고 원자재도 오르고 채권은 눌리는 과도한 흐름에 대한 되돌림이 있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지수선물은 아시아와 유럽 모두 강한 반등을 한데도 지수선물이 거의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변동성이 죽었냐? 그렇지 않았거든요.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를 하다가 일본 시장 급등하고 코스피도 급등하고 또 유럽마저 상승폭을 키워놨는데도 불구하고 나스닥 선물은 계속 껌딱지를 쳤습니다. 그리고 밤 아홉 시 반에 신규 실업수당 건수 발표 있었죠? 근데 그때도 나스닥 선물 움직이질 않아요. 그런데 이제 그래도 이 시장에 히-, 신차, 시장에서 힌트를 찾을 수 있다면 원자재가 오르면서 다우지수 선물이 개장 전에 한 영 점 오 퍼센트가 오릅니다. 보통 이렇게 되면 본장 시작하고 나서 나스닥 선물 숏, 다우 롱 이런 포지션 잡게 되면 훈훈한 결과가 나오기 마련인데 어제는 좀 달랐어요. 어제도 나스닥 중심이 선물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고 의외로 다우는 갭 상승 후 밀리지 않았을 뿐이지 얼마 오르지 못했습니다. 또한 바닥에서 러셀이 강하게 튀어올라서 level up을 했는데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은 거의 죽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일부 리서치에서는 아, 이제 투자자들이 변동성 매수로 헤지를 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데 투자자들이 변동성 지수, 그러니까 빅스가 한 이십오 포인트 레벨을 이제 바닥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조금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그동안에 미국이나 글로벌 증시가 계속되는 레벨, 레벨 다운 하락을 겪으면서 콜옵션에 대한 저평가 정도가 굉장히 심한 상태죠. 이게 근월물만 그런 게 아니라 차근월물이나 원월물 할 거 없이 지금 콜 볼이 굉장히 낮은 상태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저가 매수 수요가 들어오면서 콜옵션 매도자들이 환매가 시작돼서 콜 저평가 상태에서 탈출하게 되면 이게 풋콜 parity에 의해서 전체 옵션 가격을 끌어올리게 되고 그렇게 되면 전체 변동성이 살아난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간단히 말하면 시장 참여자들이 추가 하락을 보고 변동성 매수를 한 게 아니라 반대로 이제 시장이 장기 하락 추세가 마무리되었다고 보고 콜 매도를 환매하면서 발생하는 변동성 상승 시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결론이 어떻게 날지 모르겠어요. 여하튼 어제 미국 시장은 닥치고 매수가 들어왔다는 게 핵심이에요. 개장 전에 발표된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수 이십삼만 오천 건 증가를 했죠. 사천 건 증가했는데 시장 신경도 안 썼어요. 그리고 어제 제임스 불러드 총재 그리고 월러 이사 발언이 있었죠. 뭐 칠월에도 칠십오 비피 인상 지지한다. 이런 매파적 얘기를 했는데 시장은 반응하지 않았어요.
다만 채권 시장은 장기물 중심으로 눌렸는데 이거는 유럽 세션에서 시작된 닥치고 위험자산 매수 압력에 의해서 채권시장 눌린 거지 매파적인 이야기로 금리가 튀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금리와 관계없이 나스닥은 초강세를 보였어요. 자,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이 move index잖아요. 어제 이제 금리가 밀렸단 말이에요. 아니, 금리가 올랐단 말이에요. 보통 금리가 상승하는 게 이제 최근에 이제 한 그 일 년간의 사이클이었잖아요. 그래서 금리 오를 때 이제 move index가 같이 뜁니다. 그런데 어제는 금리가 눌렸을 때 move index도 같이, 아, 금리가 오를 때 move index도 내려요. 근데 이건 뭐냐면 이제는 금리가 뭐 삼 퍼센트대 내외를 이렇게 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지난번처럼 뭐, 뭐 이 퍼센트 뭐 중반까지 내려가 이건 아니고 결국에는 삼 퍼센트 이상으로 가긴 할 텐데 이번에 삼 퍼센트 이상 넘어가는 거는 이 시장 참여자, 특히 채권 시장 참여자들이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내일은 이제 미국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돼요. 근데 고용이 잘 나와서 뭐 금리 인상 칠십오 비피 지속할 것이다. 그러면 나스닥이 또 폭락할까요? 저는 이제는 그런 메커니즘 안 통할 것이라고 봐요. 그냥 지금 시장은 이제는 저가 매수가 꽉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미국 변동성이나 유럽 변동성은 앞으로도 빠질 룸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쨌든 기본적으로 지금 채권시장 변동성이 내려간다는 것은 증시에도 굉장히 좋은 재료거든요. 그래서 현물 매수가 들어오고, 어, 채권은 더 이상 매수가 안 들어올 수 있다. 근데 뭐 채권 매수가 안 들어온다고 해서 시장이 뭐 나쁜 것이 아니죠. 자, 개별 종목 보면 알파벳이 사 거래일 연속 장대 양봉 뽑았어요. 그래서 지난 이 주간의 쌍봉을 모두 위로 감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뭐 마이크론, 에이엠디, 인텔, 엔비디아 대부분이 뭐, 뭐 빅테크, 반도체 종목 다 할 것 없이 초강력 반등을 했어요. 티에스엠씨, 티에스엠씨도 한 칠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그리고 오랫동안 제가 처음 물려있던 디어가 간만에 오 퍼센트 반등을 했는데 이 칠월에 기록한 저점권에서 종목들이 하나둘씩 강한 반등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칠월달 시장을 그렇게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어느 정도 지수가 회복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번에 바닥을 찍고 이 이제 하반기 시작되는데 벌써 지금 바닥이 칠월 오일 기준으로 음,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주 주봉을 어떻게든 양봉을 만들어 놓는다면 다음 주에도 계속 눌림시 매수 그런 관점을 갖고 있습니다. 음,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선 한국 시장에 대해서는 강력 매수 마인드 그대로 밀어붙입니다. 시장은 드디어 삼백십에서 삼백이십 구간에 들어설 것 같아요. 다만 삼백십 구간에서는 한동안 횡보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기관이 콜옵션 매도 평균 단가를 넘어서는 그런 환매가 나올 수 있는지 이걸 잘 봐야 되고요. 또 외국인이 공매도 누적 물량이 지금 적지 않죠. 그래서 이들이 공격적으로 숏 커버를 하는지 봐야 되겠습니다. 다음 주가 옵션 만기주예요. 외국인들이 파생시장에서 급등할 때 이익을 낼 수 있는 callback spread 구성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들이 상단을 어느 정도까지 열어놓는지 봐야 되겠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유로화가 정말 어디까지 가는지 궁금해요. 어제 유럽 증시가 강한 상승을 했는데 논리대로라면 유로존 채권 빠지는 건 정상. 근데 유로화는 반등을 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어제 뭐 빌루아 총재 뭐 좋은 얘기 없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시장은 증시는 강한 상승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걱정되는 부분이 달러 인덱스가 지금 유로화 하락으로 신고가를 달리는 상황이죠. 그런데 엔화는 지금 미리 빠졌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엔화는 거의 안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문제는 유로화가 지금 주말 앞두고 undershooting을 한다. 그러면 유로 엔이 장기 관점에서 쌍봉을 만들게 됩니다. 유로 엔이 무너지게 되면 올해 삼월부터 시작된 유로 엔 흐름이 도루묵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유로 엔이 문제인 것은 엔화를 끌어다가 유럽 자산에 투자한 쪽에서 기계, 기계적인 그런 스탑 로스를 쳐야 되기 때문이죠. 유로화 매도 계속 끌고 가고, 그리고 이탈리아 국채 매도 계속 가져갑니다. 그런데 이거에 비하면 증시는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사실 이게 펀더멘털과 좀 안 맞는 그런 트레이딩이긴 한데 어쨌든 팩트는 인정해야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증시에 대해서도, 미국 증시에 대해서는 좀 마음에 들진 않지만 어쨌든 뭐 닥치고 매수를 한데 명백히 매수를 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 안 살 수는 없겠죠. 그래서 미국 증시에 대해서 롱 관점. 그리고 이제 혹여 유에스 논팜이 망가졌다라고 해서 증시가 밀린다? 그럼 저는 매수할 수 있는 좋은 찬스로 여길 거예요. 이번 상승이 지금까지는 전부 다, 다 bear market rally라고 평가한 쪽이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런 목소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시장이 상당히 크게 상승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여전히 변동성이 하락할 룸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미국 증시에 대해서 그리고 한국 증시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매수 관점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논팜 때 시장이 굳이 tantrum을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유로화 매도 계속 끌고 가고 이탈리아 국채 매도도 계속 가져갑니다. 자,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시장이 바닥을 찍은 것이다. 그러면 바닥권에서 조금 올라왔다? 어, 어, 이천사백오십오 했네. 아, 됐다. 이 정도면 이제 주식 다 팔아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또는 뭐, 아, 선물 매도 쳐야지 이러지 마시고, 최소한 반등을 허리까지는 챙길 수 있도록 좀 길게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주봉이 이번 주 양봉을 만들면 그 다음 주에 이번 주봉을 강하게 깨는 음봉만 안 나오면 계속 매수 관점이에요. 자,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